하나님 말씀을 살다 보면은 잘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잘 사는 게 복이 아닌 거예요. 성경의 항상 블레스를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아이작은 부자가 되었고 점점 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뭔가 많이 하라고 지금 더 부자를 만들어주는 거죠. 김하성이라고 600만 불을 받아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 600만 불을 사나이 하면 대단했거든. 내 조그만 할 때는 영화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 600만 불 그러면 별로예요. 여기 메이저리그에서는. 한국 돈 85억인데. 응? 작년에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 오늘 뭘 잘 살고 뭐 잘 되고 이거는 세상에 자랑할 게 못 돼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니까 그 본질만 우리가 딱 두고 살면 돼요. 14절 아이작에게 양떼와 소떼가 많고 또 많은 종들을 거느리자 블레셋 사람들이 아이작을 질투했습니다. 자, 김하성이라는 선수가 이제 정말 하나님을 더 필요한 게 이제 얘가 잘 되면은 얘가 후보 선수였는데 먼저 선발로 있는 선수가 있었어요. 그 선수의 위기가 김하성이라는 이 베이스볼 선수한 찬스가 된 거야. 그럼 뭐예요? 이 친구가 질투할 거 아니에요, 병원에서. 어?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저 후보인데 그럼 얘가 잘 돼 버리면은 이 원래 있던 선수가 이게 아웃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돼? 질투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생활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잘 나가고 잘 될 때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어제 잠을 잘 때 저는 <clears throat> 항상 그래요. 생명을 가진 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잠자리에 들어요. 여러분 그냥 자고 아침 일어난지 몰라도 저는 아침 눈을 뜨면은 하나님을 생명 주셨구나. 다시 내 안에 여러분 교회를 찾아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거 제 신앙입니다. 반드시 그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뭐 600만 불이든 1000만 불이든 내가 살아야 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김하성이가 앞으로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물론 부모를 따라와서 교회를 왔지만은 걔 보고 막 부모님이 그럴 수 있겠지. 야, 너 예배 드려야 돼. 하나님 그렇게 해주셨어. 어? 김하성이는 내가 잘한 거예요. 내가 히트 쳤고 젊을 때 힘 좋을 때는 다 그렇게 자기가 생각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샤론이가 잘 됐는데 뭐 샤론이 마음을 알죠. 하나님 이건 도와주시는 거죠. 여러분 가운데 좋은 학교, 뭐 괜찮은 학교 갔어. 내 실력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도 낸데, 내가 낸데. 그러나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조그만 부분은 야, 이거 진짜 하나님 도와주셨다. 이분은 시인 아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우리 삶에 있다는. 근데 아이작도 지금 보니까 그런 경우라. 블레셋 사람들이 아이작을 질투했는데 어떤 상황이냐. 15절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이 세상 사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없는 사람들. 아이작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종들이 판 우물들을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그 우물들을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판 것입니다. 아버지가 주셨어요. 자, 저와 여러분이 뭐 부잣집 아들 뭐 이런 거 뭐 그렇잖아요. 뭐 좀 잘 있는 집안에 태어나면 좀 편하죠.
어? 없는 것보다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아버지에게 엄마에게 이끌려도 교회에 나왔다는 건 굉장히 이게 더 중요한 거야. 내가 예수를 알게 됐다는 거. 근데 우리가 그거 없이 세상 것만 가지고 있다 보면 뭐예요? 그거 갖고 질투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은 이 아이작이 쿨한 내용들이 나와요. 한번 봅시다. 블레셋 사람 아이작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종들이 판 우물들 흙으로 다 덮어버렸습니다. 우물들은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판 것입니다. 뭐예요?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아브라함이 팠다는 거예요. 아비멜렉이 아이작에게 말했습니다. 아비멜렉이요, 아이작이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거 믿는 사람이야. 저와 여러분이 교회 가서 뭐 나는 장로다, 사장님이 예수 믿는다, 뭐 교회 간다, 뭐 이거 두 번째 문제인 게 사람이 돈 뭐 이런 상황에는 급변해버려요. 뭐 사람에게 실망하면 안 돼. 아비멜렉이 아이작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떠나라. 너는 우리보다 훨씬 더 강해졌다. 우리가 직장생활 해도 이렇게 질투가 있어요. 그래 아이작은 그곳을 떠났습니다. 이야, 떠나버렸네. 여러분, 직장이고 관계고 우리 스스로가 떠날 필요 없어요. 상대방이, 여러분, 우리가 남한테 배려한다는 것은 남이 날 쫓아낼 수 있는 기회도 줘야 돼요. 남이 나를 싫어할 수 있는 기회도 줘야 되고 누군가 나를 refuse 할 수 있는 찬스도 줘야 돼요. 여러분은 말씀의 제목이요, 상한 마음이 축복이다예요. If you are hurting right now, that's blessing. 그것은 하나님만이, 말씀만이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아이작이 여러분 상처가 많아요. 여러분 성경 보셨죠? 아브라함이 아이작을 늦게 낳았는데 하나님께 아이작을 가지고 와라, 이삭 바쳐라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아, 이게 하나님 주신 것이다. 김하성, 너 돈 다 가지고 와. 아이고, 무슨 시나빠리 까먹는 소리를 합니까? No way. 내가 믿는 거 믿는 거 no. 그렇게 반드시 해야 된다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근데 뭐 Old Testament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이 곧 진리야. 안 하면 죽음이야. 이것을 끌어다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오신 뒤에도 적용하는 데가 있다는 거죠. 은혜, 은혜. 저 같으면 제가 모든 게에서 모든 걸 다 드려요. 난 진짜예요. 우리 아내가 막 가로막고 막 은행 가서 막 은행 나는 다 줘버려요. 내가 없어서 그래. 목사님 못할 거예요. 진짜 있으면 해요. 나 줄 때 나 돈 쓰는 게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돈 좀 써보세요. 나 돈 쓰는 게 너무 좋아. 쓰다 보니까 금방이야. 10만 불 한번 써봤는데 쓰는 게 정말 좋아. 그러나 내 즐거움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때문에 내 가정을 위해서 내 교회를 위해서 쓰는 것은 그렇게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그냥 내 폼 잡으려고 쓰는 것 이런 거는 나중에 다 이러면 상처로 돌아와요. 그걸 객기라고 해요. 각 위선.
김하성 같은 경우는 그러겠죠. 지금 11조 내는 거 아깝겠죠. 교회에서 여러분 가운데 뭐 지금 딱딱 헌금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안 한다고 그 사람이 문제 있습니까? 신앙이 안 좋습니까? 믿음의 크기는 다 다른 거예요. 근데 보세요. 아이작은 그냥 떠나버렸어요. 여러분 노력하지 마세요. 누구 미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다 정리해 주세요. 결혼하시고 난 뒤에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가면 돼요. 아이작은요, 아버지가 바치라고 그러니까 아이작은요, 나무 해갖고 갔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한테 상처 없어요? 여러분 부부끼리 상처 없어요? 상처는 남아요. 절대 안 없어져요. 뭐 내적 치유, 상담 다 필요 없어요. 뭐 그런 것들 무당 찾는 거 다 필요 없어요. 한순간이야. 돈만 나가. 치고 갔는데 아빠 오늘 뭐 짐승 잡으러 짐승이 있어야지. 준비돼 있다. 가자. 그래서 산에 올라갔어. 막 올라가니까 풀었어. 아빠 짐승은 너 덜 누워. 예? 그 성경은 막 아이작이 믿음이 좋아서 덜 누웠다 하는데 내가 볼 때는 내가 좀 도망가 버린다. 아버지 돌아나가면 진이야 덜 누워라. You okay? 하면서 Police, please, I need a police. 상처야. 상처라고. 상한 마음이야. 성경을 보면 여러분 전부 상한 마음이야. 상한 마음. 여기 나와 있죠. 성경 크리에이션. 하나님 만드셨죠. 하나님 만드셨을 때는 선밖에 없어. 왜 에덴 동산 악을 해? No. 하나님을 만드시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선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성선도 아니고 악이 먼저고 선도 먼저가 아니라 인간은 그걸 판단하고 이야기할 거리도 안 됐어. 근데 인간들이 악을 붙들었어. 그래서 다 페일했어. 다 작살났다는 거야. Sin이야. 그리고 성경적으로 구약을 Old Testament 이렇게 나가면 지금 하나님께서 그 죄 때문에 얼마나 해나가시는 걸 보란 말이에요. 지금 Old Testament에서 죽어나가고 다 죽이고 싹 죽여라. 하나님 그런 분이신가? 예수 그리스도고 교회 시대, 복음 시대에는 우리가 그냥 막 사는 것 같아도 그 죄를 딱 갖다 드리면 성경을 들이대면 죽어 마땅한 거야. 다 끝났어. 십자가로. 예수 그 십자가에 죽고 3일날 부활하시면 모든 걸 해결됐어. 오늘도 많은 종교들이 해결 안 됐다 그러잖아. 저거는 숨기고, 어? 너 안 됐어. 너 더 해야 돼. 해결 다 됐어요. 저와 호영이 여러분 누구도 성경 갖다 대면은 이거는 정도의 차이지 말할 수가 없어요. 말할 수가. 부끄러워서. 근데 이 Old Testament 보면 아브라함, 아이작, Jacob, Joseph 이 보면 전부 상처받은 사람이야. 아브라함 자기 아내를 두 번 팔았어. 성경에 그 여자를 만졌다 안 만졌다가 아니라 데리고 왔어. 생각해 봅시다. 내가 우리 아내를 어디 갔는데 아유 우리 아내 내 누이다 줬다. 떨어져 있었어. 그럼 아내가 다시 돌아왔어. 그 어처정 될 거 아니야 이게? 너 무슨 일이 있었어 그 남자하고. 아브라함은요 상처야.
여러분 부모 자식 관계에서 여러분 관계도 지금 학교 다니는 거 여러 가지 상황도 있을 거야. 누구한테 말 못하는 상황. 우리 다 상한 마음이야. 나는 교회에서 찬양하면서 상한 마음 뭐 어떻게 해주세요 해서 상한 마음, 사는 게 상해, 상해. 김하성이가 여러분 오늘 원래 2년째인데 걔가 작년에는요 눈칫밥 먹었어요. 비록 30억 40억을 받아도 여러분 어디 가서 눈칫밥 먹어보세요. 예? 한국에서는 스타인데 미국 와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주관적으로 가야 되는 건 우리 인생이 잘 살고 못 살고가 아니라 어느 위치에 널지 모르는 거야. 여러분 많은 목사님들 생활이 어려워갖고 chaplain 군목으로 가요. 군목은 월급 잘 나와. 가정이 괜찮아. 군목 가면은 예수 그리스도만의 진리라고 말을 못해요. 그분도 많이 부담이 있지. 제가 그분들 가족을 생각하면은 이해는 하고 싶어요. 그러나 우리가 카톡방에 있는데 나는 매일 내가 막 복음 전하고 내가 살아가는 거 여러분 카톡방에 보내면 그 목사님들 상당히 부담스러워해요. 그러나 그것이 내가 그 사람들 저지하고 내가 그 사람 판단하는 문제는 아닌 거야. 우리 가운데는 좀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열심히 이렇게 봉사하는 사람도 있고 성격상 다 달라요. 여러분 이상한 종교 가면 열심히 해야 돼요. 우리 식구들은 내가 깨러가 그런 데 가면 적응을 못해. 아웃 다 돼, 아웃. 뭐 외워야 되고. 근데 저와 여러분은 이런 성경의 줄기를 알고 성경의 사람들을 보면서 아이작요 상처가 있어요. 장가도 늦게 갔어요. 예. 근데 성경을 보면 잘 보라고요. 이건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그걸 보지 말고 성경에는 이게 성경에서 봤을 때 이 사람들 이 입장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구나. 아브라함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 선택하셔 이끌어내시고 아브라함이 아이작에게 주었다 그랬어요. 뭐 주었죠? 약속, 언약의 약속을 준 거예요. 김하성이라는 친구가 내가 볼 때는 교회 지금 안 다닐 거예요. 부모 손을 잡고 그냥 갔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은 재밌어요. 뜨고 싶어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그러나 내가 어린 아기인데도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거는 부모하고 같이 성장해 나가니까 만날 것이다. 하나님을 믿을 것이다. 저도 예수 믿고 천국을 가잖아요. 천국 왔어요? 난 하나님 나라 이미 들어간 것 같은 마음으로 살지만은 이 세상을 살아요. I'm already in Jesus Christ. I'm in the heaven. My life. 그건 not yet. 아직 들어가지 않은 인간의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이 죄인 갖다 놓고 뭘 갖다 드리면 안 죽을 놈이 없잖아요. 오늘 아내 남편을 가지고 여러분을 가지고 판단 한번 해보려고 그러세요. 살지 말아야 될 이유, 이건 미워해야 될 이유, 또 때로는 우리가 그런 실수를 해요. 나도 우리 애들한테도. 근데 지금은 아빠가 좋아. 괜찮아. 내가 상한 마음이 어디 가겠어요? 여러분? 그 상한 마음 때문에 계속 이야기하고 계속 싸우고 그게 필요한가요? 지금 성경을 보자면 성경을 보면 그렇게 전해지고 있어요.
16. 아비멜렉 이삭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떠나라. 너는 우리보다 훨씬 더 강해졌다. 강해졌다 그러잖아요. 강해졌는데 실질은 뭐예요? 아웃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었는데 실질은 뭐예요? 너무 가난해요. 너 아웃이야. 누가 나한테 아웃이라 그래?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근데 아웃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언젠가 아웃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오랜 기간 동안이에요. 성경에서 왜 몇 살에 죽었다 몇 살에 죽었다고 이야기하냐면은 그 사람이 장수했다, 하나님 잘 믿어서 뭐 몇 살까지 살았다. 아, 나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 수많은 세월 동안 있었던 이야기, 고통. 그 저는 뭐 어디서 오든 간에 나는 누구나 웰컴하는 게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분을 어떻게 다루어 갈지. 내가 누구를 저지할 수 있습니까? 내 역시도 지난 20대, 30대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순간 위험할 때, 어려울 때 터치 안 한 시간이 없었어요. 우리 가정도 그렇고. 다 설명할 수 없죠. 아마 여러분도 돌아보면은 위험했던 순간, 수치스러운 순간, 우리가 사람들은 속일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 마음에 분명히 이거는 야, 진짜 하나님이 아니면은 이런 고백들이 나올 거라고요. 18절 아이작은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습니다. 아, 부지런하죠, 여러분. 낙심하지 아니하고 실망하지 아니하고. 나도 딸이 둘이 있지만 옷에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우리 둘째는 오늘 주일인데도 일하러 갔어요. 제가 사실 다른 목사님 뭐라 뭐 이야기 뭐 하는 게 목사 자녀가 주일날 일해야 되냐 이 문제 나오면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제가 뭘 좀 알고 신학교 좀 다니고 할 때는 내가 아는 것과 다른 사람을 판단했지만은 내가 그런 입장이 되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한 거예요. 내가 Old Testament 같으면요, 하나님께서 법을 집행하면 난 벌써 죽었어요. 우리 가족 전부가. 누가 나를 오늘 날 죽이려고 그러면 나는 죽어서 마땅하다고요. 그러나 그 십자가, 그 은혜 때문에 여러분 오늘 살아가는 게 너무 감사해서 뭐예요? 내가 좀 나누고 전하고 섬기는 게 자랑이 아니라 나에게는 그 십자가의 빚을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는. 그래서 아내하고 저하고 여러분에게 음식을 만들고 나누고. 여러분 가운데 어디 못 먹어 뭐 죽은 사람 있습니까? 돈이 없습니까? 우리가 부족하지만은 이 교회를 하나님, 이게 하나님 나라 상징이잖아요. 이 교회가 이렇게 부실을 보여도 여기는 우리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며 죽은 자가 3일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걸 오늘 기념하는 예배잖아요. 왜? 금요일 죽으시고 3일만 오늘 주일 부활하셨으니까. 그 주일 예배가 있는 거예요. 주의 날. Every day가 주의 날이죠. 나는 뭐 내일도 자다가 일어나면 주의 날. 왜? 내가 사는 게 다 주의 날이야. 내가 가진 게 다 주의 것이야. 그걸 강요하지 않아요, 저는. 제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 부부, 여러분 자녀들 하나님 주셨어요. 말 한마디로 다정하게, 감사하게. 여러분 십계명 있잖아요. 부모를 공경하라. 그게 뭡니까? 그 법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나라에 살기 때문에 부모에게 서러운 소리 들어 상한 마음이 들어도 내가 화가 나도 내가 어떤 문제가 생겨 그게 뭐 죄의 문제라고. 죄. 내가 아빠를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내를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남편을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이 죄의 문제, 이기적이고 질투적이고 이런 죄의 문제에서 나오다 보니까 남편이 걸리고 자식이 걸리고 엄마 아빠가 걸리는 거예요. 그거 어떡하시겠습니까? 십자가죠. 그 십자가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럼 말씀에서 부모 공경해라. 잘하셔야죠. 아내를 사랑하라. 남편들에게는 아내를 뭐라 하냐면 성경 보면 괴롭히지 않아요. 괴롭히지 않아요. 옛날 그 시대는 여자를 숫자에 안 넣었기 때문에 얼마나 괴롭힐 수 있어요. 문화가 그러니까. 오늘날 어떻게 여자를 괴롭혀? 성경을 우리가 잘 보고 이해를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20절에 보면 그런데 그리에서 양을 치고 있던 사람들과 이삭의 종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와, 내 문제뿐이 아니네. 우리 공동체가 싸우네. 우리 막, 와, 여러분 그 교회 보면 많이 싸워요. 그룹 나눠가지고. 그때 어떻게 했나 봅시다. 그랄의 목자들이 말했습니다. 이 우물은 우리 것이다. 그래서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고 지었습니다. 여러분, 또 이게 상처야. 제가 여러분 나이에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이민을 왔는데 같이 일했어요. 제가 그때 돈으로 한 몇만 불 벌었으니까 돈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도 돈 벌 거 아닙니까? 세이브 안 합니까? 부모님이 밥 해주는 거 부모님 집에 살았으니까 부모님 렌트하고, 나 지금은 몰라. 그때는 몰랐어. 부모님가 당연히 해야지. 그 부모는 그럴 때 참 섭섭하죠. 우리 이제 성경에도 이제 이게 애 키우고 나갔지만은 부모들의 상한 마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 이게 부모에게 상한 마음이 되겠구나 할 때 이미 부모님 떠나셨더라고. 그 인생이에요. 자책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오늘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후회하지 말고 성경에서 계속 사랑하라. 여러분, 제가 아는 목사님은 일찍 사모님을 보냈어요. 많이 싸웠죠? 많이 다퉜죠? 성경 말씀이 맞더라는 거예요. 아내를 괴롭히지 마라. 언제 떠날지 모르니까. 우리가 믿음에서 만났는데 정말 아내 잘 죽었다 할 사람이 있겠어요? 우리가 농담은 그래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맺으신 관계가 그렇게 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 보니까 그랄의 목자들 말씀에 이 우물은 우리 것이다. 그래서 아이작은 그 우물에 에섹을 지었습니다. 아이작의 종들은 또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그러나 또 사람들 그 우물을 두고 또 서로 다퉜습니다. 그래서 아이작은 그 우물을 싯나라고 지었습니다. 이삭이 그곳에서 이삭이 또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여러분, 배려하고 양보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더 귀한 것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저는 오늘 많은 교인들이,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복받았다 그러고 잘 산다 그러고 나누고 배려하는 게 없어요. 결국 그분들은 자기 힘으로 자기가 벌은 것으로 자기가 사는 거예요. 예수는 팔할지 모르죠. 저는 예수 믿고 사니까 여러분 삶이 좀 손해보고 나누는 것 같아도 내가 다 설명을 못해요. 하나님께서 더 채워지고 더 주셨어요. 더 나은 삶을 주셨고, 물론 아이작에게도 지금 일을 엄청 시켰죠. 우물을 지금 몇십 개 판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엄청나게 일해요. 그것이 상처가 될 수 없어요. 때로는 누워있다 보면 여러분도 그렇지 않겠어요? 아, 좀 쉽게 살 수 없나? 여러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합리적으로 살라잖아. Deism이라고 나오죠? 신학, 철학적 용어죠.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신은 있다. 근데 전쟁 나고 저 노숙자도 저렇게 방치하고 뭐 그런 하나님 뭔 필요했냐 우리에게. 합리적인 사람. 이 사람들 보통 무신론자로 가죠. 자살도 잘해요. 죽으면 끝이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상한 마음이 들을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기회라고. 저와 여러분 상한 마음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여러분 또 친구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실족하지 말고 기죽지 말고 열심히 살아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아이작이 어떻게 살았다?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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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고. 상한 마음이에요. 아버지가 날 죽일 뻔했다고요. 날 뭘 주셨다는데 눈에 보이는 게 아니야. 성경을 보니까 다른 사람 더 많이 줬어. 더 잘 살아. 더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나에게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나라를 가는 복음을 주셨잖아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아이작에는 그거보다 몸이 힘들고 어렵고 상황이 더 뒤틀리는 게 짜증나잖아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저와 여러분도 짜증나죠. 무슨 예배가 필요하고 무슨 성경 공부가 필요해요. 내 먹고 살고 내 지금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세상 나오니까 장로라는 사람이 더 나쁜 짓 하고 지금 그 문제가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근데 아이작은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어? 아이작은 자기가 한 게 아니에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날 붙드시고 또 포기하게 하시고 만드시고 만드시고. 그 22절 아이작이 그곳에서 이사에 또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이번에는 시비를 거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작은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넓은 곳을 주셨습니다. 아이작이 하나님을 따라가니까 그 인생이 뭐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자리에 간 거예요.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첫 번째로 상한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입니다. 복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뭐 학력의 문제, 건강의 문제, 뭐 어떤 세상 눈에 보이는 거의 문제, 여기서 상하지 마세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믿음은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아이작은 파고 또 팠어요. 아이작은 과거 이야기할 시간도 없었어요. 누굴 가르치려고 그러지도 않았어요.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기적인 게 자기 자신은 모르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그래요. 지적하려고 그러고. 제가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울려야 돼요. 예배가 중요해요. 배려하고 나눕니다. 지금 하나님께 보내신 데 보니까 악당들도 있고 착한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도 있잖아요. 배려해야죠. 어울려야죠. 여러분 이때 이상한 종교는 저끼리 자꾸 뭉칩니다. 가족도 분리시키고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좀 손해보고 배려하고 우물이 넉넉해지니까 사람들도 더 이상 아이작의 시비를 걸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여기 교회 3개 있지만 여러분 자랑은 아니에요. 교회가 평화스러우면은 교회 문제를 어느 교회가 다 테이크한다? 한국 교회가 다 하고 있어요. 사모님 교회가 저 냉장고 지금 안 좋다 그래가지고 큰 냉장고를 하나 샀어요. 우리 집사람은 오늘 처음 이야기하는데. 그러고 내가 저 에사오 또 고장 났다 그래가 내가 저 75불짜리 저거 다 썩은 냉장고 내가 또 중고를 하나 샀어. 아이작한테 에사오한테 이것 좀 실어주면 내가 이거 더 멀어줄게. 내가 싣고가 딱 내려놓으니까 에사오가 저거 안 가져간대. 왜 그러니까? 저게 더 좋대. 자, 우리가 이게 살다 보면은 그런 순간이 있어요. 그래서 저 히스패닉 교회 쓸 걸 우리 갖다 놓고 우리 거를 저 본당에 갖다 놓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열심히 살아야 되는 이유는 사모님 눈이 이만해져 버렸네요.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도 배려하고 나눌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돼요. 잘 살아야 돼요. 김하성이라는 야구선수가 이제 예수 만나면요, 베풀 수 있는 능력이 돼요. 저와 여러분 힘든 게 아니에요. 특히 남편들 몇 명이지 있나? 아내를 여러분 품으라고, 아내를 이끌고 가라고, 부모를 섬기라고. 여기 장남 있나? 장남? 여러분, 그래서 이 성경의 장남에 대해서 그렇게 계속 이어나가는 거예요. 우리 치사하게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사람들 힘들죠. 상한 마음을 장남들이 제일 많이 받아요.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받아요. 저도 예수 모를 때 내 마음대로 살았어요. 예수께 붙들리고 하나님 자녀가 되니까 식당을 가도 팁을 좀 더 많이 줘야 되고, 목사이기 때니까 그렇게 안 해도 되지만은 내가 복음 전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좀 멋있게 놀고 멋있게 쓰고 정말 멋있는 크리스찬으로 어디 막 처박혀갖고 막 뭐 이상한 하는 그런 종교인이 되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화영이 같이 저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제 여기 왔습니다. 멋있잖아요. 나 동네나 진짜 저 우리 화영이 같은 사람은 한 100명만 오면 나 정말 신날 것 같아. 살아 움직이잖아. 역동이 되잖아. 저 거룩합니다. 저 깔끔합니다. 근데 지나가 보면 다 알아. 어제 이게 무슨 빼가를 먹었는지 뭐 소주를 먹었는지 내가 먹어본 사람이 다 알아요. 보통 목사하고 달라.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 십자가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기쁘게 살 수 있도록 상한 마음 주시옵소서. 깨지고 부서지지만은 웃으면서 두고 보자. 하나님 하실 것이다. 그렇게 담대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열심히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 뺏기면은 잃어버리면은 또 열심히 일할 수 있게 하시고 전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